발랄하고 사랑스러운 매력의 공효진 씨가 청순한 여인으로 변신했습니다. 공효진 씨만의 숨겨진 매력 지금 만나보시죠. 저 큰 머리의 주인공은 바로 변신의 여왕 공효진 씨였군요.
엠넷 와이드 시청자 여러분, 공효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에 좀 유행할 컬러가 보라색 종류의 섀도우 뭐 이런 거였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평소에는 잘 못하고 다니는 굉장히 화려한 그런 메이크업을 오늘 해봤는데, 원래 보라색 좋아하는 사람은 좀 마음이 차가운 사람들이거든요. 전 노란색 좋아했거든요.
아, 노란색 좋아하는 게 더 안 좋은 건데?
희한한.
그거 모르는구나.
왜? 노란색이 뭔데?
레즈비언이라는 얘기가 있어. 노란색 좋아하면 진짜로.
아,
그렇지만 의심할 여지가 없는 류승범 씨가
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.
오늘은 평소와 다른 다소 파격적인 컨셉을 선보이는 공효진 씨.
저 미스코리아 나가요. 이거 이천십일 년, 이천십 년 출전
예정, 예정이신 거예요?
공효진 씨 제 눈엔 미스코리아보다 훨씬 더 섹시하고 아름답습니다.
이런 장면 오래 내보내시면 사람들에게 굉장히 반감을 살 수 있는 <laughs> 막 이러고 있어요. 짧게 짧게 깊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, 술 안 먹어야 되고요. <laughs> 잘 마시지 못하지만 어쨌든 술을 안 먹어야 되는 것 같고요.
장점이요?
네.
장점은 되게 시도, 어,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아요.
착하고 막 예쁜 거 얘기하라니까. 어, 네. 저는 항상 변화가 즐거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항상 약간 실증도 빠르고 내 자신이 어떤 것까지 어울릴 수 있는지도 알고 싶고 여러 가지. 미니 씨보다 제가 조금 더 내추럴한 룩이에요, 사실. 그 친구와 같이 쇼핑을 가면 절대 어? 하면서 겹치는 옷이 없어요. 서로 딴 거 보고 이제 어때? 그러면 음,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. 이런 거 있잖아요, 서로. 그래서 아주 좋은 파트너죠, 쇼핑에. 이게 겹치기 시작하면 계속 싸움이 되니까.
아무리 봐도 너무 예쁜 그녀, 그녀가 말하는 바쁜 아침 뷰티 노하우를 들어볼까요?
어, 나 지금 시간도 없는데 큰일 났네? 뭐 너무 얼굴 칙칙하고 자다 일어난 것 같아. 이럴 때 저는 속눈썹 올라가 보이게 이렇게 뷰러라는 어떤 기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눈썹을 싹 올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좀 아직 피곤해 보이던 얼굴도 이렇게 뷰러로 이렇게 눈썹을 착 집어주면 쫙 올라가고, 거기에 마스카라까지 아주 가볍게 해주면.
그래도 민망해 보였지만 이렇게 또 라이트하고 이렇게 화면에 나오니까 <laughs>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요, 그래도 이 사진작가님과의 관계가 좀 편안해야지 이런 게 나오지. 처음 보는 분 앞에서 막 이게.
환상의 호흡으로 촬영을 마치고 난 후 스태프과의 인사도 잊지 않습니다.
무더운 여름이에요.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또 여성분들은 어, 건강한 피부 유지하시고 남자분들은 어, 건강한 복근을 유지하시고 <laughs> 저도 어, 다시 뵙는 그날까지 열심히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게 노력할게요, 여러분.